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두 군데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18장 9절서부터 14절, 누가복음 18장 9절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주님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십니다. 아멘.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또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잠잠히 기다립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단비와 같이 우리 마음에 내려 딱딱해진 우리의 마음을 녹이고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며 세상에서 실망하고 피곤에 지쳤던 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새롭게 일어나는 치유가 있는, 감동이 있는, 변화가 있는 말씀 선포 시간 되게 주님께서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특별히 어제 모든 교인들, 여러분들, 성도들 너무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떡 만들기 위해서 도서관에서 토요일 저녁에 밤늦게 수고하신 분들, 12시 넘어서까지 소방차 사건은 평생 아마 잊지 못할 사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렇게 빨리 움직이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서영희 집사님이 그렇게 빨리 움직이시는지, 소방관들이 오기 전에 물건들을 빨리 치우시는, 그 와중에도 소방관과 경찰관들 사진 찍지 못해 안타까워하던 승원이, 선교행사에서 또 밤잠 제대로 못 주무시고 떡과 과자 만들어 주신 우리 성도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주안의 교회의 히든카드 쿠키와 도키 2인조입니다. 또 너무 수고들 많이 했어요. 수고 많이, 환경 문제도 수고 많이 하고 그 몇 시간을 서서 자리를 지켜주고 서빙해주고 또 배달해주신 배달에게 수고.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김지경 성도님도 감사드리고 또 마지막 피곤한 몸으로 저녁까지 준비해주신 성도님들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웃음 잃지 않고 피곤한 가운데서 섬기시는 모습 보면서 이것이 교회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너무도 대단하고 너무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하나가 되어서 기쁘게 일한 것, 어떤 액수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아름다운 하나됨이 중요하고 분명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 또 종족들, 나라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으로 들어오게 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갖게 해준 그런 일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신앙의 아름다운 추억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쌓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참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서로에게 좀 인사를 할게요. 많이 사랑합니다. 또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고요. 또 수고하신 분들은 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좀 얘기하고요. 아멘. 자, 우리가 저번 주에는 믿음이 좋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 이게 네 종류의 밭의 비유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 모든 크리스찬의 믿음의 상태는 이 네 종류의 밭에 다 포함돼요. 하나에 포함됩니다. 네 가지 중에. 저번 주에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서 말씀의 씨를 뿌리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예요. 열매를 얻어야 됩니다. 그러면 열매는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 이 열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대체 열매는 무엇을 가리킬까? 누가복음 8장 12절에 보면 그 단서가 좀 있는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 빼앗는 것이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여기에 보면 열매의 단서가 있는데 그것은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씨가 땅에 떨어져서 궁극적으로 맺고자 하는 열매라는 것은 바로 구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원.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충격적이에요, 사실은. 믿으면 다 구원에 이르는 줄 알았는데, 교회 생활 열심히 하면 구원에 이르는 줄 알았는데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나의 신앙, 나의 믿음은 도대체 어디에 속할까? 이 네 밭의 비유를 통해서 점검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는 매주에 나오는데 이것이 구원과 전혀 무관한 채 교회 생활만 계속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목사로서 이것이 너무도 안타까워요. 교회의 삶과 세상 속에서의 삶이 전혀 달라요. 입으로 이야기하는 것과 자신의 삶이 전혀 다릅니다. 거짓말하고 가십하고 사랑 사랑하는데 전혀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이 길가에 떨어진 자들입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주일에만 교회에 갈 뿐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 만난다는 것 이외에. 두 번째, 돌밭, 돌짝밭에 떨어진 것. 자기 자신을 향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소원들이 채워지는 것만을 바라는 신앙. 그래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왜? 복 받아야 되니까, 이 땅에서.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신앙의 이유가 이 땅에서 자신이 하는 뭔가 좀 이 땅에서 얻고 누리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신앙은 자신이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 얻지 못하면 신앙의 이유를 잃어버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눈에 보이는 것을 계속해서 쫓아가는 그런 신앙이 되어버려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구원, 영혼의 문제, 이런 것에 대한 간절함이 점점 없어집니다. 이런 상태로 신앙생활하다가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전도회 회장이 되고 해서 일은 할 뿐인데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영혼의 문제를 좀 이야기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선교의 일들을 해야 하는데 그러한 일들을 전혀 해야 할 이유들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가지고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 다녀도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그런 믿음입니다. 다음으로 가시밭에 떨어진 말씀입니다. 기쁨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데 자기 자신의 물질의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lordship을 인정하지 못하고 물질을 붙들고 함께 물질과 신앙생활을 같이 하는 경우입니다.
마태복음 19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0절서부터 22절에 이 부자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모든 율법을 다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앞에 계셔서 나를 따르라고 하시는 요구를 하십니다. 이제 이 사람의 구원이 열매로 나타나려고 하는 순간에 이 사람은 자신의 물질의 문제 때문에 예수님을 버리고 세상을 향해 갑니다. 제가 만난 크리스천들 중에는 자신이 힘들어 벌은 물질로 참 많은 사람들을 도우고 주의 일들을 위해 기쁘게 사용하고 또 주의 나라를 위해 애쓰시는 선교사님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물질로 협력하고 누구보다도 교회 비전들에 자신들의 물질을 귀하게 사용하는 그런 분들을 보았습니다. 이들의 삶 마치 짐을 싸놓고 다른 곳으로 이사 가려고 준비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누가 귀하고 유명하다는 옷 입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가 좋은 것을 누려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나그네와 같은 모습으로 삽니다. 왜? 이 땅에 우리가 영원히 거할 것이 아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좋은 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누가복음 8장 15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니라. 이런 사람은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요구하시는 대로 믿고 그것을 삶에서 인내함으로 지켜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소망함이 물질보다 더 귀함을 믿음으로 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은 이 세상 사람들과 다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고 친구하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들과 같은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확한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아닌 것은 아니라 할 수 있어야 되고 가지 말아야 할 곳, 서 있지 말아야 할 곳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세상에 대해서 자기 신앙, 믿음의 고백을 명확하게 선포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인내하심을 가지고 그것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이런 신앙이 결국 구원의 열매를 이루어내는 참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아주 짧게 믿음은 은혜를 확실히 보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하나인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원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구원함을 받게 되는가? 어떻게 구속함을 받게 되는가? 무엇으로 가능한가? 이 8절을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마치 믿음이 우리의 구속을 이끌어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1장 7절의 말씀을 보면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자, 여기 보니까 우리가 무엇에 의해서 속량함, 죄 씻음, 구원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까? 무엇에 의해서? 은혜의 풍성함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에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이 중요하지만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는 것이지 우리의 신념이나 어떤 엄청난 행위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자, 이것을 에베소서 2장 8절 보시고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믿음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정확하게 나의 것이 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을 나의 것이 되게 하는 것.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 자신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압니다. 그래서 그들이 드릴 수 있는 찬양이 구주를 생각만 해도 감사하고 눈물이 흐릅니다. 내 마음에 평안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른 것을 자랑하거나 내세울 것이 전혀 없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만 보이게 되니까 그런 것입니다. 믿음이 커진다는 것은 결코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 대한 신념이나 야망이 더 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고 기도해. 그러면 다 될 거야. 그런 믿음도 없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거야. 이런 것은 미안하지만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를 이 땅에 더 잡아매려고 하는 사탄의 가르침에 더 가까운 것입니다.
믿음이 커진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앎이 점점 더 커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분이 무엇을 기뻐하시지 않는지, 그분이 나를 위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의 의가 아니라 나 자신의 무능함과 부족한 모습을 보게 되고 긍휼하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더 의지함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나의 삶 속에 흐르는 긍휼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바리새인의 의를 따라갈 사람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지금도 그렇고 그 당시에도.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켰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을 금식했어요. 목사인 저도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못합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기도의 시간을 정확히 정해놓고 지켰습니다. 정확하게 10의 1조를 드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의가 바리새인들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 절망적입니다. 아니 도대체 그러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지키던 자들이 들어가지 못, 이들보다 더 높은 의가 어디에 있어요? 이거 불가능한 요구 아닙니까? 아마도 너희 의가 바리새인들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씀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 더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사람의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걸 요구하셨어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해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상하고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 누가복음 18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장 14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자신의 의로움을 힘입어 기도하던 바리새인보다 세상에서 욕먹고 당시 사람들이 혐오스러워하던 세리를 예수님께서는 더 영적으로 나은 사람으로 인정을 해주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자신이 주를 위해 행한 모든 일들을 일일이 열거했던 바리새인과는 달리 나는 주를 위해 이런 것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던 바리새인과는 달리 세리는 자신이 무엇을 했는지 열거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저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간구했을 뿐입니다. 그는 자신이 한 가장 선하고 훌륭했던 일조차도 죄로 가득했던 것임을 알았고 하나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자기 자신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저를 위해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참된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이라는 것, 바리새인의 의를 능가하는 참된 의 믿음이라는 것은 자신의 죄인됨과 악함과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의 긍휼을 날마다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이 참된 의며 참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은혜, 값없이 우리의 어떤 조건에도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가시며 우리들에게 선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결국 우리들의 구원의 길을 온전하게 완성시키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온전한 믿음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무엇을 하고 무엇을 못하고에 상관없이 단지 그분이 나를 은혜로 채우시는 분이심을 알고 그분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일 때 그분은 은혜로 우리를 채우시고 감격하게 하시고 일어나 신앙의 길을 기쁨으로 가게 새 힘으로 우리를 채우십니다. 사랑하는 주안에교회 성도 여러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라요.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을 알면 알수록 나와 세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내게 아무것 없어도 오직 주로 인해, 주 때문에 기쁘게 이 길을 가겠습니다. 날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 순간 고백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그리고 날마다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분명히 채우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을 채우시고 세상적으로 부유하지 않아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사람보다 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기쁘고 감격스럽게 삶을 한 주간을 여러분들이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여러분들이 현실에서 당하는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 때문에 도대체 이게 뭔가, 그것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고 마음이 강팍해지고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좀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됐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구원의 길 여정을 가고 있어요. 분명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십니다. 부모가 어린아이가 잘못할 때 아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여러분들을 누구보다도 사랑하십니다. 성경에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이렇게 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을 알아갈수록 나와 세상은 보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긍휼이 오늘 예배 가운데 나를 덮으셔서 힘들었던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으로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내게 아무 것이 없어도 기쁘게 이 신앙의 길을 가기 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